님들은 뭐 나한테 니 아들 뭐 니 딸 뭐 해도 난 별로 데미지가 오지 않아. 엄마 <laughs> 저희만 믿으세요. <laughs>
11월 10일 교환.
진만이 방송에서 옥자 대엽하면 그거도 그거 나름대로 꿀잼일걸?
진만이 방송에서 나 대접하면 거짓말 안 하고 친족이고 피 섞인 형제고 뭐고 그냥 바로 고소임 진짜로. 아니 님들 너무 그 찐따의 그 스테레오타입을 너무 그 옆집 서씨로 짓지 마세요. 정하지 마세요. 상처받아요.
스트리머 중 상처 제일 많이 저마고.
내가 언제 그랬어? 상처 존나.
쾅쾅.
아, 나가요 그냥 그렇게 하실 거면.
아, 저 죄송한데.
내가 언제 그랬냐? 개설도? 맨날 욕했잖아. 욕은 안 했어요. 늑대 보고 개웃었다고? 아니 웃으면 안 될 것 같다고 했는데 어떡해. 웃긴데. 지들도 못 찾아놓고 나한테만 또 하는 거 봐. 지들도 못 쫓아놔놓고.
너무 많은데.
아니 <laughs>
페이지가 모자라서 생략함.
스트리머가 얼굴 까고 웃는 거랑 채팅으로 킥킥 치는 게 같냐고요? 홀리 쉣, 님들 그런 님들의 채팅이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거예요. 아, 무이무이 큐. 아, 상처받아서 흑화한 거야? 그렇구나. 우리 트수들 잘해줘야 되겠구나. 아이고, 내 말에 상처받아가지고 흑화해가지고 그러는 거구나. 아? 님 딸 다음에 원율이라고? 와, 좋아. 돈 잘 버는 딸내미 최고야. 나이 먹고 띵가띵가 놀아도 돼. <laughs> 딜교 성립 불가능이죠? 네. 딜교 성립 불가능이죠? 그리고 막, 그 유치원 이런 데 가가지고 재롱잔치 하면 바루스 춤으로 재롱도 떨어질 텐데 최고. 아, 죄송한데 님들은 막 나한테 지금 <laughs> 니 아들 서염석? 그것도 나쁘지 않아. 그분도 돈 잘 벌잖아. 개꿀. 그러면 늑대로 재롱도 부려줄 텐데. 니 아들 트수? 트수가 어때서? 님들은 뭐 나한테 니 아들 뭐 니 딸 뭐 해도 난 별로 데미지가 오지 않아. 엄마 <laughs> 저희만 믿으세요. <laughs> 야, 누가 엄마 저희만 믿으세요. 블러드 트레일 존나 보냈는데 아 진짜 하나도 믿음직스럽지가 않긴 하다.